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일 일? 십일의 제곱이다, 야. 백이십일. 수능 백이십 일 남았대. 헐. 뭐야. <laughs> 수능 백이십 일 남았어, 얘들아. 얘들아, 수능이 백이십 일 남았다니까? 아무 생각이 없니? 얘들아, 수능이 백이십 일 남았어. 내가 대충 잡아줄까? 잘 봐봐. 자, 수능 백이십 일. 지금 몇 월이야? 칠월 중순이지. 칠월 십팔 일. 자, 칠월 십팔 일. 자, 여기. 너네들의 행동 내가 딱 예상해볼게. 잘 봐봐. 너네들은 이제 오늘부터 사실 거의 방학이지, 그치? 다른 애들, 어, 우신고 빼고 다 내일 방학이잖아. 칠월 십팔 일부터 아마 광복절 팔월 십오 일까지 다 요 한 달의 기막힌 타이밍. 너네들의 일, 내가 너네들의 일과를 내가 표현해볼게. 자, 너네 이따 어떻게? 플래너를 사겠지. 교보문고 가서 플래너를 사. 이쁜 거 사겠지. 모트모트. 그지? 어. 오, 나는 새삥으로 하겠어. 모트모트. 이십팔 데이즈. 아, 이름도 이뻐. 음, 이거 사야지. 색깔 개 많아. 어, 저기 놀고 있네, 저기서. <laughs> 요거 사. 요거 산 다음에 이제 뭐해? 스카 가. 아니, 아직 안 가. 옆에 보니까 포스트잇이 참 이뻐. 그지? 포스트잇이 너무 이뻐. 탁상형으로다가 설치하는 게 있는 거야. 오, 옆에 보니까 스테이플러가 있네? 학원에서 지랄지랄 하면서 수학쌤 자료 많이 주니까. 그지? 해야지? 스테이플러 사. 옆에 테이프도 있네? 테이프도 사. 샤프도 사. 지우개도 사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사냐, 그지? 요렇게 사. 요렇게 사갖고 다 가지고 어디로 가? 스카로 가. 아니면 독, 도서관? 독서실? 집으로 가. 책상에 다 펼쳐놔. 다 펼쳐놓은 다음에 색깔별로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따다다닥 노트 찍. 오늘은 무엇을 할까? 여기다 적겠지, 그치? 확대, 지직, 지직, 확대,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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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이렇게 생겼던 거로 기억하는데 맞냐? 맞아? 이거 맞지? 여기 D 이렇게 돼 있었어. 맞아요? 여기다 막 써. 오케이, 난 오늘 국어, 수학, 영어, 과학, 이씨, 과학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할까? 아니. 한 일곱 개? 열 개 쓰겠다, 열 개. 그 중에 몇 개 해? 세 개 해, 세 개. 맞아? 그리고 뭐 해? 너네 사십 분 공부하고, 사십 분 공부하고 뭐 해? 이십 분 쉬고.
이십 분 공부하고 육십 분 쉬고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자. 다음 날이야. 전날을 생각해. 색칠해야 될 것 같아, 그치? 애들한테 자랑해야 돼. 아니, 자랑 안 해. 나 혼자 봐야 돼. 뭐해? 색칠해야 돼. 사십 분 플러스 이십 분이면 그냥 한 거지. 한 줄 찍. 오오오. 그래, 딱 이런 느낌 돼. 그치? <laughs> 잠깐만. 한 줄 찍. 이십 분 플러스 육십 분. 그래도 두 시간 언저리 했구만. 찍, 찍. 한 칸 빼야지. 양심, 그지? 응. 중간에 밥. 한 줄. 한 줄 반 빼자. 나 집에 가서 좀 공부한 것 같아. 요렇게. 다, 다 더한 몇 시간? 계산도 안 해. 하나, 둘, 셋. 뭐 한 줄 색칠 돼 있는 거지. 넷, 다섯, 다섯 시간. 나는 순공 다섯 시간. <laughs> 어허. 그러고 며칠? 한 삼 일 하면 잘하는 거야. 이렇게도. 뭐 삼에서 칠 일 했다 치자고. 여기 곱하기 칠 했어. 몇 시간이야? 삼십오 시간이야. 유튜브에 검색하지. 순공 시간 오십 시간의 기적. 이러면서 오, 괜찮은데? 디데이를 딱 봤어. 백이십 일이었잖아. 이제 그거 확인하고 딱 보니까 디데이가 백십 일이야. <gasps> 십 일 뒤면 십 일이 끊겨요. 두 자리로 가. 그래 안 그래? 디데이 백. 이제 진짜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. 스카를 가. 플랜 어디 갔지? 없어져 있어. 그지? 아니야? 어, 씨발 내 이십팔 일짜리 플랜 어디 갔지? 딱 백 일 남았네. 음, 뭐 할까? 교보문고를 가. <laughs> 그다음 뭐해? 백 일짜리 플래너를 사. 나는 의지가 박약하지 않다. 백 일짜리 플래너를 산다. 역시 나는 한 달짜리는 안 맞아. 백 일이 맞아. 이걸 사. 저지 또 똑같이 해. 정신 차려. 며칠 남았어? 오십 일 남았어. 구월 모의고사 보겠지, 그치? 아니야. 맞지? 자, 구평을 봐. 구평을 봐. 자, 구평을 본 다음에 이제 요거 전후로 이제 이제 수시 상담을 하잖아, 그지? 맞아? 그죠? 그러면서 이제 수시 원서를 딱 써야 돼. 너네 등급을 딱 봐. 그래도 삼 이상이면 괜찮다. 근데 이제 뭐 사 초까지도 괜찮아. 근데 그 전 단계로 들어가는 학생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 어떡하지? <laughs> 서울대를 한번 지원을 해보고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서울대 불합격해서 재수하는 거다라고 한번 해볼까? 이제 무슨 생각을 해? 어머, 수시가 논술이 있어. 어, 한양대는 수학밖에 안 봐. 오, 괜찮은데? 그러면서 당당히 학교에서 상담할 때 한 열 몇 개 써오라고, 내 기억상 한 열다섯 개인가 쓰라 그랬던 것 같아. 그치? 그러면서 태어나서 내가 갈 거라고 생각조차 못했던, 아, 생각은 했겠지. 일 학년 때까지. 그치? 한양대를 써. 그 다음 과를 찾아봐. 어우, 논술이 이게 과가 되네. 그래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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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공학과, 오, 가능한가? 오, 괜찮은데? 나도 이제 일, 이 점대랑 애들이랑 얘기할 수 있겠어. 가서 야, 나 한양대 기계공학과 썼는데. 어? 너가? 논술로 썼는데. 그래, 알겠어. 여기부터 이제 논술 되는 학과들 다 찾아보고 다 쓰겠지, 그치? 그 다음에 딱 가져가. 그럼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할까? 응? 다 썼어? 응? 전교 일 등인가? 어? 뭐야, 아니네? 다시 써. 이게 뭐야? 아니요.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. 이때부터 눈이 돌아가. 왜? 나는 논술이라는 전형에 의해 아직 시험 안 봤잖아. 그지? 아직 시험 안 봤어. 내가 수시가 오 점대인데도 이거 쓸 수 있대. 수능만 보면 가, 수능 안 보고 그냥 논술만 잘하면 이거 갈 수 있대. <gasps> 완전 환상에 빠져갖고 한양대 과잠을 찾아봐. 오, 오, 너무 좋은데? 안 그럴 거 아니? 진짜 그래. 내가 진짜 예상할게. 안 그런 애들도 있을 수 있어. 근데 그럴 수 있다. 그러면서 고집을 부리다가 한 좀 놓고 누구누구야 논술 말고 약술형 전환 논술 이런 거 해봐. 그거를 해. 야, 그리고 전문대도 알아보면 되지 않을까? 막 이런 식으로 막 해. 점점 이제 좀 줄어들어요. 그지? 막 갑자기 그런 게 없었거든? 고등학교 일 학년, 중학교 삼 학년 때 있었던 그 열정과 그게 갑자기 빡 올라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면서 주변의 얘기와 들으면서 따다다닥 줄어들어요. 그지? 그지? 그러면서 공부가 안 돼. 그러다가 이제 며칠이 남았어. 한 한 달 남았어. 이때 공부할 거? 아니! 이때부터 재수 계획을 세우겠지. <laughs> 재수학원을 찾아봐. 응, 어디가 좋다더라. 어디가 좋다더라. 비용을 딱 봤어. <gasps> 한 달에 이백만 원. 기숙학원은 삼백오십이야. <gasps> 돈 없으면 수능 준비도 못하네. 그러면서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지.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열심히 할걸 이러면서 학교를 딱 갔는데 어떤 애가 대학이 붙었대. 어떻게? 수능 이전에 붙는 학과들이 있거든, 학교가. 존나 부러워. 학교에 안 와. 그리고 그때부터 그냥 대학생이야. 와갖고 그냥 계속 자, 아, 자다가 수능 안 봐? 아, 아, 뭐라, 뭐라고? 아, 이래, 막 이래. 근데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아니? 그렇게 해서 한 달 지나고 수능 본 애가 쟤가 나보다 잘 봐. <laughs> 그래서 내가 쟤, 야, 너 수능 점수 필요 없잖아. 너 대리 좀 봐줘. 안 되겠지, 당연히. 그렇게 시간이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, 얘들아. 수능을 봤어. 자, 수능 전날 학교를 딱 가. 레드카펫 깔아주고 가면서 그래도 잘 보겠지. 잘 찍을 거야. 하면서 수능 보러 가. 수능 봤어. 수능 끝났어.
이제 십일월 딱 며칠이냐? 십일월 십육일인가? 그지? 내 진짜 놀라운 거 알려줄까? 십일월 십육일부터 공부가 재밌기 시작해. 아, 진짜로. 십일월 십육일부터 공부가 재밌어질 거야. 내 주변에 정말 그런 애들 많았거든? 십일월 십육일, 야, 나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알아? 십일월 십육일 끝나고 나서 학교 오면 애들이 놀아야 되잖아. 인강책을 사갖고 푸는 애가 있어. 왜 그걸 풀고 있니? 아, 내년에 하려고. 그렇게 재수를 하게 된다. 이해가니?